병을 달라 하면은 차가 올라오면 뒤에 사가 죽기 때문에 이게 안 된다라는 거죠. 여기도 먹었어요. 이건 냅둬. 병타. 좋아요. 그냥 포 잡을게요. 안정적으로. 이렇게 두면은 상대 포를 살릴 수가 없어요. 아니, 살릴 수가 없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거는 그냥 잡습니다. 쌍포가 제대로 지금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안 잡았겠죠? 아마도. 장군의 여기 장이 매우 중요합니다. 그래서 상이 뜨는 게 자리를 잡는 수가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잡아주면 차 잡겠다라는 거니까 살을 딱 들어주고, 이게 단수 연장군 외통수죠. 차병타에 차가 막으면 차가 차를 잡고 궁이 잡으면 올라와서 장군 외통수 똑같아요. 이것도 이렇게 딱 차를 죽이면서 통통.